안녕하세요, 디가엘입니다. 요번에 해볼 게임은 스와이프 벽돌 깨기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게임을 키시면 이렇게 게임 방법을 알려주는데요. 이게 굉장히 유명한 게임이죠. 어, 일단은 스와이프로 공을 날려 벽돌을 파괴하세요. 이렇게 스와이프해서 이렇게 날리라고 하죠. 그리고 공이 부딪히게 되면 벽돌의 내구도가 감소합니다. 내구도가 영이 되면 벽돌이 파괴됩니다. 이렇게 이에서 공 닿으면 일이 되고 일에서 공 닿으면 이렇게 분해가 되는, 녹색 원을 획득하면 공의 수가 늘어납니다. 아, 요거를 먹으면 공이 늘어난다고 하네요. 아, 이렇게 초록 색깔이 여러 군데 펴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죠. 하단 라인까지 벽돌이 내려오면 게임 오버가 됩니다. 아, 이 벽돌이 여기까지 내려오게 되면 지는 거라고 합니다. 최고 점수에 도전해보세요. 게임 쉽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벽돌이 일단은 왼쪽에 있고 얘가 여기 있는데 요걸 먹어야 될 것 같거든요. 이게 먹을 수 있나? 이렇게 하면 그냥 내려갈 것 같은데. 이렇게 당구, 당구타법으로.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 이게 각도를 잘 재야 돼요. 나이스. 오케이, good. 아직까지는 쉬운 것 같죠? 아, 이거 먹기가 힘들 것 같은데. 이렇게 해야 되나? 아, 이거 너무 저거 먹으려다가 망할 수가 있으니까 일단 이거부터 부숩시다. 어어어. 아, 이거 어려운데? 일단은 저기부터 먹읍시다. 오, 어렵다. 오케이, 안으로 들어가고. 오, 나이스. 요번 거 꽤 괜찮았죠? 공 아홉 개. 일단은 여기 가운데 딱 노려가지고. 오케이, 저기 이렇게 딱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말이 쉽지 이게. 아! 안 들어가네. 아, 이거 어렵다. 생각보다 어려운데요? 이렇게 치면은 딱딱딱 될 것 같은데. 초록색 먹으면서, 아! 안 들어가지네. 아, 이게 게임 끝날 시점이 내가 딱 그 공이 끝난 시점이 거기에서 마지막 공이 들어간 시점이네. 아, 아, 아.
아, 이거 생각보다 어려운데? 야! 어, 이거 큰일, <laughs> 큰일 나는데요? 일단은 여기를 노려볼게요. 아, 이거 큰일 났다. 오, 일단 들어갔고. 나이스. 막 휘젓고 다니죠? 그렇지. 아, 제발. <laughs> 이거 어떡해. 여기 안으로 넣어가지고. 어, 또가 이게 끝인가? 어. 느, 느, 아, 아. 야, 이거 어렵습니다. 생각보다. 오, 근데 재미는 있어요, 확실히. 오케이, 나이스. 아, 여기 딱 들어가면 딱일 것 같은데. 일단 공이 열아홉 개예요, 지금. 오케이, 들어갔고. 나이스. 와, 이 친구 대박. 일단 여기로 넣어가지고. 아, 근데 얘가 지금 마음에 걸리는데. 일단은 앞에 거부터 먼저 정리하고, 일단은 안에다 넣어가지고 여기 튕겨가지고 좀 안쪽으로. 아! <gasps> 큰일 났다. 와, 씨. 제발 얘도 부숴줘. 아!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아, 일단 광고 한번 보겠습니다. 부활 한번 하고. 어? 뭐야, 그냥 해주네? 어, 광고 안 봤어요. 오, 한번 부활. 아, 아, 이거 애매한데. 일로 넣고 싶은데 여기로 어렵겠죠? 오케이, 나이스. <gasps> 대박, 대박. 이번에는 위로 넣어볼까? 좀 더 각도를. 아, 좀 애매하다. 얘 주황색은 뭘까요, 이거? 주황색 선. 아, 이게 은근히 애매하네. 일단 요, 요거 두 개를 좀 노려봅시다. 칠하고 십사를 먼저 없애고, 그 다음에 여기 라인 삼, 구, 십일 라인을 좀 없앤 다음에, 오, 광, 공의 스피드가 빨라져서 게임 시간이 단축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대신에 한번 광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laughs> 광고를 보고 왔더니 요번에 파워 모드를 어, 자, 이것도 보고 오겠습니다.
어, 광고 봤고요. 지금 뭐 파워 모드랑 스피드 모드가 정, 정립이 된 것 같은데, 파워 모드는 그냥 바로 스킵이 돼버렸어요. 일단은 요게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된 건지 맞는 거겠죠? 일단은 여기 지금 위치가 너무 좋아요. 여기 한번 들어가면 아, 여기 개꿀맛인데 저기가 아, 이게 들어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제발! 와! 들어갔어. 좋아요. 일단은 짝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아, 나이스 들어갔고. 아, 이게 횟수구나. 음, 상관없, 이게 한번 쏠 때마다 하나씩 감소가 되네요. 파워 모드랑 스피드 모드가 정립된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좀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나이스. 꽤 괜찮았죠? 별론가요? 나만, 나만 괜찮았나? 자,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오케이, 딱 적중했죠? 나이스. 그냥 부셔버렸고. 오케이. 아, 이거 좀 애매하다. 자, 저기 쪽을 노려서 이렇게 딱 들어가가지고 팍 얘를 살짝 이렇게 각도를 좀 더 꺾어가지고 그러면 이렇게 튕기겠죠? 오케이. 지금 최고 점, 현재 점수 삼십육 점. 아! 오! 나쁘지 않았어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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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았고, 일단 얘가 이제 걸림돌이니까 얘를 조금 제거를 해줍시다. 살짝 왼쪽에 맞게 해가지고 이번에는 위에 좀 튕길 수 있게 삼십팔 위에를, 그렇지, 딱 적중했죠? 아, 근데 생각보다 막 그렇게 막 시원하게 터지지가 않네. 어, 이번 판 꽤 괜찮은데, 오케이. 여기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으면 딱 좋을 것 같고. 그렇지, 하나 먹으면서 쫙 터져주고, 나이스. 어, 요번 거 좀 시원했죠? 이번에는 일단은 여기를 좀 뚫어줍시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죠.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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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갔네. 자, 들어가라. 그렇지. 나이스. 나쁘지 않았고. 아, 얘가 또 걸리는데? 아니요, 공이 이제 마흔다섯 개니까 얘는 한 방에 뚫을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오케이. 공의 개수를 계속 늘려가면서 어, 요렇게 좀 안쪽으로 넣어볼까요? 아, 이거 각도 계산이 어렵다. 이 정도면은 딱 괜찮을 것 같은데 애매한가? 에라 모르겠다. 오케이, 딱 들어갔죠? 오, 좋아요, 좋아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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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방금 거 나이스 했고, 안쪽 제가 원하는 건 여기 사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발사. 나이스. 오, 좋아요. 꽤 괜찮았죠. 진짜 좀 당구 좀 쳤었어 가지고, 아, 또 이런 것도 실력 보여주면 안 되는데 여러분들. 좋아요. 아, 이거 어렵다. 아, 이번 공 어렵다. 이게 초구가 이게 공이 위치가 안 좋네. 음, 일단은 얘를 이렇게 딱 쳐가지고, 아, 이렇게 이번에는 각도를 이렇게 치면, 그렇지. 완벽한, 완벽한 라인. 공도 많이 먹었고, 그냥 얘를 없앱시다. 좋아요. 그 다음에 아홉 개는 그냥 버린다 생각하고 다음 공을 생각합시다. 아홉 개가 없어진 그 다음 공. 아, 저기 들어가길 좀 바랬는데 들어가지 않았네. 오, 요번 건 좋다. 열 개는 버린다 생각으로. 그렇지, 들어가서, 오, 두 개, 공 두 개가? 오, 나이스. 오, 저 친구. 저 친구 대박이에요. 어? 공 이십 감소하네? 와, 대박이다. 이거 뭐야? 거의 무한인데? <laughs> 어, 나이스.
어, 이렇게 잘해도 되나요, 제가? 이거 세계신기록 깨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아, 큰일 났네. 하루, 하루 안에 다 깨면은 재미가 없는데. 좋아요. 어, 이번 거는 좀 도전적인 그런 샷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정말, 정말 도전적인 샷. 안쪽으로, 오케이, 쓰리 쿠션. 어, 오, 위험하다 이제. 어? 지, 지겠는데요 이거? 어, 이거 안 되는데. 그렇지, 한 번만 살려줘. 일단 박스가 많으니까 어, 타격감은 좋아요. 어, 근데 큰일 났는데 지금 어떻게, 되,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를 쳐야 되나? 한 턴. 두 턴 뒤면 죽거든요 지금. 이거 안 치면은? 안 치면 죽어요 이거. 오, 나이스. 한 턴 더 있으니까 일단은 저걸 칩시다. 오케이. 그 다음에 그렇지, 지그재그 지그재그 공법. 나이스. 아, 이렇게 치는 게 좋네. 약간 사선으로. 이게 엄청 세네. 이게 이렇게 치는 게 좋은 게 아니고 약간 이렇게 눕혀서 쳐야 엄청 많이 때리네요, 타수가. 오케이. 일단은 박스가 많이 없으니까 이렇게 쳐서 이렇게. 아, 이게 별로 좋진 않았다. 이렇게 세로로 나오면 별로 좋지 않아요. 지금 가로로 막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타구를 좀 눕혀가지고, 오! 요번 거 나왔죠. 저기 안에 한번 들어가면은 어마어마한 대박. 애매하다. 아, 요, 여기입니다. 나이스. 와, 위에 거 다 뚫었다. 자, 요번에 눕혀가지고 살짝.
아, 나 이거, 이거 진짜 고수인가봐. 와, 이거 너무 잘하는데요? 백 점 가겠는데? 어, 벌써 최고, 최고 신기록 각이죠. 아, 이거 벌써 끝나면 재미없는데. 아, 좀 어쩔 수 없었습니다. 아, 일단 왼쪽 거 쳐주고, 오, 나이스, 나이스 판단이었죠? 왼쪽 거 쳐주면, 어, 이렇게. 오케이. 여기 들어가기만 하면 대박이죠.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약간 요 정도. 그렇지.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어. 세 개는 버린다 마인드. 그렇지. 들어가서 휘젓고 다니고 나이스. 일단 여기가 위험하니까. 아, 이쯤 되면은 그냥 거의 뭐 게임 끝났다고 봐야죠. 오, 방금 거 진짜 좋았다. 나 이거 대충 친 건데. 오, 나쁘지 않았고. 오, 좋아요. 오, nice, 나이, nice, nice, nice. 아, 광고 효과가 이게 톡톡히 보네요. 뭐, 아이고, 이거 왜 잘 안 움직이니? 쪽 들어가면은 끝나죠. 또를 자, 어. 이쯤? 이쯤 샷 하면 될 것 같은데. 나이스, 들어갔고. 와, 이거 다 제거되면 어떻게 될까요? 난 되게 궁금해지네 갑자기. 별거 없겠죠? 아, 이거 들어가기가 쉽지 않았다. 각도가 별로 좋지 않았어요. 에, 이거는 무조건 제거를 하고, 잠깐만, 제거하는 것보다 얘를 뚫을까요? 얘를 뚫고, 얘가 어제 한 턴 더 있으니까 얘를 하나 뚫죠. 이렇게. 와, 이거 이 친구 <laughs> 대박. 와, 몇 타야. 와, 엄청 엄청 치네. 일단 요거 약간 대충 치고, 나이스. 저기 들어갈 거 예상했죠? 거의 예상, 예상샷. 그래서 안에 들어가라. 제발. 오, 아까 조금 애매했는데, 오, 괜찮았어요. 좋아요. 아, 이게 노랑, 아, 아니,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laughs> 이 주황색 선이 약간 각도인 줄 알았어요. 아, 이렇게 해서 나이스. 어, 요번 것도 시원하게 달달하죠. 군침이 싹 도노. 좋아요. 요거는 먼저 제거를 해야겠죠? 사십칠, 이십육. 좋아요. 어, 아, 이렇게 잘해도 되나? 이거 너무 재미없, 재미없는 판인 것 같은데 괜찮겠죠? 너무 또 쉽게 깨가지고, 아, 이거 또 시청자분들 너무, 아, 이거 너무 쉬운 게임이네 막 이러, 이러실까봐 또 걱정이 되는데. 어, 요번 거 <laughs> 좋아요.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를, 어우, 좋아요. 딱 내가 원하는 대로. 그 다음에 오케이. 어, 가끔씩 이렇게 쳐주는 애들 너무 사랑스럽다. 오케이. 얘도 싹 제거해 주시고, 아, 저기 구멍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난이도 상당히 어렵거든요. 여기가 지금 걸려 있어요. 그쵸? 안 되죠? 그러니까 저기 돌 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각도 잘 봐야 됩니다. 딱 요 정도. 아! 안 들어가네. 죄송합니다. <laughs> 안 들어갔네요. 아, 여기, 여기 싸가지고, 아! 어, 큰일 났다. 와, <gasps> 어떡해. 일단은 어, 방금 거 나이스. 아, 이게 오히려 박스가 쌓여있으니까 더 잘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저 열일곱 개는, 왼쪽 열일곱 개는 냅두고, 아! 큰일 났다. 누워서 샷, 눕샷. 큰일 났는데? 일단은 오른쪽 거는 냅두고 위에 거부터. 큰일 났는데?
어, 어. 이제는 진짜 절체절명의 위기 상태. 아. 와, 큰일 났다. 얘 못 뚫으면은 끝나요. 제발. 어, 일단 그래도 현재 점수 백 점이 넘었어요. 아, 이제 도박을 갈 수밖에 없어요. 아, 도박할 수 있는 데도 없다. 일단은 여기를 뚫어. 아, 좀 애매한. 얘를 뚫고 들어간다? 일단 얘를 뚫어보고. 그렇지. 전 이걸 믿었거든요. 오, 나이스. 요번 거 그래도 다행이다. 와, 이번 거 없었으면은 진짜 큰일 날 뻔했죠. 어... 근데 요 세 줄이 위험해요 지금. 바로 제일 밑에 있는 줄 육, 오십팔, 십오 요 라인. 아, 이거 왜 잘 안 움직이냐? 아, 일단은 이렇게 쳐가지고 요 육 라인을 싹 먼저 죽여주고. 오, 나이스. 방금 거 좀 괜찮았죠? 어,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요. 안에 들어가서 오른쪽 라인 싹 녹여주고 가운데를 무조건 뚫어야 돼요 지금. 어쩔 수가 없어. 그리고 뚫어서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지금. 그래서 안쪽에서 좀 최대한 놀 수 있게. 그렇죠, 이거죠. 제가 바란 게 이거거든요. 그렇지, 이것도 먹어주고. 아, 아 이제는 방법이 없어요. 요걸 신경 쓸 수가 없어. 어어? 아, 신경 안 쓰면 죽는데? 아니야, 아니야. 도박을 믿어보자. 내 실력을 믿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이거죠. 이거를 깨려면 너무 하나에만. 이렇게. 이렇게. 오, 나이스. 이렇게. 어, 어, 이제 위, <laughs> 슬슬 백 대가 넘어가니까 너무 빡센데? 애들이 상자가 빠, 빠, 빨개요 지금. 어, 무서운데?
아니, 파워샷 때려지는 거야, 뭐야 이거. 어, 그렇죠. 아, 이거 진 거 같은데? 아, game over. 아, 그래도 백십육 점 달성했습니다. 아, 오늘 스와이프 벽돌 깨기라는 모바일 게임 한번 해봤는데요. 이게 처음에는 좀 쉬웠는데 이제 가면 갈수록 약간 중압감 같은 게 <laughs> 막 내려오니까 점점 심해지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되게 재밌었던 게임이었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으로 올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그럼 안녕.